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진짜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본다 그럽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말을 하려고 그럽니다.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행동하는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것을 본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의 행동이 중요한 거예요. 영향력을 말로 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끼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제 좀 신앙생활 오래 하면 귀로 들은 것이 좀 있다 보니까 말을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 기독교인 하면 말만 많은 사람들, 이렇게 평가를 내려요, 세상 사람들이. <coughs> 그리고 말은 많이 하고 <coughs> 죄송합니다. 옳은 말은 하는데 행동은 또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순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 땅에서 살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말로는 주일날은 교회 가고 뭐 교회에서 직분도 맡았다 그러고 뭐 집사님 권사님 뭐 이렇게 말은 하는데 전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신앙인 또 예수의 사람의 냄새도 풍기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그전에는 전도를 해도 뭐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 뭐 메가폰 들고 뭐 예수 천당, 뭐 불신지옥 이러면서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했다가는요 오히려 욕먹어요. 지금은 시대가 그렇게 예수 천당 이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거는 뭐 팔십 년 전, 칠십 년 전, 뭐 한 오십 년 전 이때까지만 해도 그것이 통했던 시대이고 지금은 그렇게 하면은 누가 콧방귀도 안 낍니다. 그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계전도를 해야 돼요. 관계전도. 일대일로 만나서 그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리고 보여주고, 그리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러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그 사람이 보고 감동할 수 있도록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평안함과 행복함과 이러한 모습이 내 삶 속에서 보여져야 되는 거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이 땅에서도 기쁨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경우도 기죽거나 주눅들지 말아야 되지 않겠어요? <coughs> 그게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말만 앞세우려고 할 것이 아니라 말수는 줄이고 삶 속에서 생활로, 행동으로, 섬기는 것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 예, 목사님들이 <coughs> 잘 못하는 게 이제 목사님 설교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좋은 말을 엄청 많이 쏟아내는데 예, 섬김을 섬길 줄을 잘 모르는 거지요. 섬김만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자기가 나서서 솔선수범하는 게 아니라 지시만 하고 이래라 저래라만 하지 자기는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것을 보면 이제 앞에서 말씀한 것을 받는 거죠. 그러므로 했으니까. 사랑으로 행치 않았다. 내 형제가 근심하는 것은 네가 사랑으로 행치 않았기 때문이다. 뭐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러므로 이렇게 받았으니까 앞에 말씀을 받은 거잖아요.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선한 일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최고의 선이잖아요. 선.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이 확실하다면, 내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확실하다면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이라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라 이겁니다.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것을 주셨다면 선한 것을 받아서 간직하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과의 대인 관계를 어떻게 맺고 나가야 될 것이냐 하는 이 부분입니다. 대신관계는 강하다고 하는데 자기가, 그런데 대인관계가 별로 아름답지 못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coughs> 중요한 것은 대신관계만큼 중요한 것이 대인관계예요. 근데 그 사람의 대신관계를 평가하는 게 뭐냐는 거죠. 믿습니다도 잘하고 아멘도 잘하고 할렐루야도 잘하고 뭐 기도를 시키면 기도도 잘하고 전도도 잘하고 정말 빠짐없이 모든 것을 다 갖추어서 잘한다 라고 하는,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대신관계가 참 좋다. 본인 스스로도 나는 대신관계가 탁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그 대신관계를 확인하게, 진짜로 확인하게 하는 것이 뭐예요? 그 사람이 지금 대인관계를 어떻게 하냐, 이걸 보면 그 사람의 대신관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대인관계가 엉망이다. 그 사람은 아무리 대신관계를 포장했다고 할지라도 엉망인 겁니다. 대신관계가. 대인관계를 하는, 대인관계를 어떻게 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대신관계가 어떠한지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대신관계와 대인관계는 같이 가야 됩니다. 따로 떨어뜨려 놓고 생각하면 <coughs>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선한 것이라면 우리의 한마디 말실수, 그릇된 행동, 처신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비방을 받지 않도록 더 철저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사소한 것에 이르기까지도, 다른 사람들 만났을 때 인사하는 것까지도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더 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해지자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이기 때문에, 약속이기 때문에, 예언이기 때문에 더 잘하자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고 손가락질도 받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